자, 이제 제 차 윈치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범퍼를 떼어내고 뭐 이제 작업을 할 것 같은데, 뭐 한 대략 뭐 작업 시간 한 4시간 걸릴 것 같아요. 예, 이 윈치 달고 얼른 집에 올라가기가 좀 빡셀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달 윈치 아직 안 뜯었죠? 베드, 그리고 1번 커버, 로어 커버. 로어 커버가 지금 제가 지금 사고가 나가지고, 사고? 뭐 이제 도강하다가 <laughs> 하부가 나갔는데 없는 상태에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유, 리프트 쇼바.
비었어요, 비었어. 아이고.
짝대기 쇼바. 야, 차값이 10만원 차이 나는데 그러면.
와, 엔진룸 봐라. 와, 이건 뭐 쌍용은 이렇게 타야 돼요. 그치? 더럽게. 네. 아우, 찍지 말아야 되겠다, 내 거. <laughs> 그리고 제 거 윈치로 달아주실 아도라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엔지니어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뭐 인물은 뭐 두 분 다 뭐, 아, 뭐 제가 낫네요.
커피 한잔
<laughs>
아, 왜 일요일날 맨날 출근시키는 거예요, 둘 다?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그래서 커피 사왔어요.
커피 어디 갔어?
아, 커피요, 여기요.
<laughs> 그래요. 우리 안 먹는 거, 이상한 거.
네. 아, 그래요?
형님들, 다음부터 다방 커피 사오세요, 다방 커피.
<laughs> 아, 제가 이거 어떤 거 줄지 몰라가지고 저도 안 먹는 거 사왔어요, 일단.
어디서 내려오셨어요?
<laughs> 저요?
네.
경기도 광주요.
광주요. 얼마나 걸렸어요?
이게 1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요. 뭐 일단 이게 놀러가는 차들이 많다 보니까 막힐 것 같아가지고 한 6시 반에 일어나서 나왔거든요.
아, 나 출근할 때 이 차 왔다 갔다 하는 거 봤어.
아!
9시에.
네, 맞아요. 요 앞에서.
8시 40분에.
네, 엘리베이터에서.
아, 그래갖고 여기서 쓰면은 우리 거가 안 쓰면 우리 거 아닌데 혼자 가시더라고.
아니, 딱 찍었는데, 이거 설마 이 건물에서 윈치 작업을 하시나 했거든요?
아, 그냥 쓰시지 그랬어?
네. 아니, 뭐.
<laughs> 일단,
<laughs> 그래서 얼굴을 보니까 많이 낯이 익어요, 어디서. 그래서, 아, 혹시 저분인가 해서 빨리 쳐다보다가 그냥 갔어요, 그냥.
아니, 나도 쌍용차 끌고 올라오고 있는데 hi 하시면 됐는데.
예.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나도 아까 쌍용차 끌고 올라오고. 예.
아, 이건.
일단 앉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작업할지 오순도순 얘기 나눠보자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윈치 작업할 때, 작업을 할 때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 하실 때, 찍으실 때 저 뽀사시 보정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아니, 저는 그냥 원본이에요.
원본?
네, 저는요, 로우 퀄리티를 지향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우리 마누라가 장동건처럼 나오라고 그랬는데.
<laughs> 아, 왜요? 인물 좋으신데. 어우, 이건 뭐 견인고리가 프레임이 이렇게 붙어 있구나. 아, 근데 용접이 너무 약하다. 아.
쳤던 게 요거구나.
예.
기가스틸 요거만 적용돼 있잖아요, 지금.
지금 요 자리가 다 나오고 여기 윈치가 들어가고, 지금 원래 견인고리가 범퍼 뚜껑이 따가고 여기다 키를 꽂잖아요.
예. 예. 예.
근데 키를 꽂으면 <laughs> 얘가 뽑혀나가. 렉스도 무겁잖아요.
예.
얘가 심하게 걸리면 뽑혀나가고, 이건 도로에서 고장견인할 때 쓰는 거고, 이제 우리는 따로 만들어야지.
예. 그럼 내 거 뒤에 것도 지금 많이 휘었는데 그러면 큰일 났네, 이거. <clears throat>
아깝네. 5kg만 세게 박았어도 딱 40만원짜리.
그쵸.
<laughs> 아까워.
그쵸. 저도 딱 박으면서, 아, 이거 왠지 이거 나갔을 것 같은데 했는데, 오, 다행이더라고요. 아슬아슬해요. 강을 건널까 말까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가.
가정의 평화를 지켜줬네.
예.
<laughs> 가정의 평화를 지켜줬어.
<laughs>
응?
아, 그 짱짱해 보이네.
그래도 프레임의 명감이야.
예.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laughs> 한 병만 먹었어야 되는데 두 병을 먹어서. <laughs>
<laughs> 새벽 아닌 게 어디예요? <laughs>
마누라한테 욕은 욕대로 먹고 집에서 술 많이 먹는다고 맨날.
아, 그럼 아예 처음부터 많이 드셨어야 되는데, 그죠?
술을 마누라한테 배웠어요.
<laughs> 영상 나가도 돼요?
<laughs> 사실인데.
<laughs> 내 차에 기가스틸, 얘는 이제 빠이빠이. 여기 터졌네. 아, 충격이 심해서 터졌었구나. 이게 그거죠? 베드. 받침대.
그렇죠, 날개.
예.
자, 윈치를 적응해볼까요? <laughs>
<laughs> 대망의 윈치.
오, 뭐라.
윈치 패드? 아, 글씨 이쁘게 생겨났네. 아도라.
제가 어제 저녁에 9시쯤 다 돼서 전화를 받았어요.
예.
모르는 번호로 받을까 말까 하다가 받았어.
예. 예.
형님들 윈치 달까 궁금하면 낮에 전화하세요. 낮에. 밤 8시, 9시에 전화하는 거 좀 너무하지 않아요?
<laughs> 그쵸. <laughs> 자야 되는데, 쉬어야 되는데, 그죠?
자, 일단 윈치 구성품이 빨갱이, 수동 리모컨, 볼트, 접지선, 수, 연장선.
예. 예.
요거 무조건 쌍용차는 요 연장선이 있어야 돼. 수동 리모컨 연장선.
아. 아.
입술. 좋은 거 13,500파운드짜리 컨트롤러.
예.
그리고 여기가 본체. 아직 저도 13,500짜리 못 써봤어요.
아, 그래요?
내 차는 윈치를 달 시간이 없어. <laughs>
<laughs>
아마 아실만한 분들 아실 거예요. 저 코란도 스포츠 산 거. 근데 그 코란도 스포츠를 사놓고 lift up 하는데 2달 걸렸어요. 세워놓고.
바쁘시니까 그런 거죠?
예. 그리고 그거 뭐야, 샤프트 다운 하는데 lift up 하고 또 한다고 해. 또 오늘 하고 아침에. <laughs>
<laughs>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아, 그리고 저 튜닝하고 세팅하는 데만 해도 되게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렇죠. 어쨌든 세팅하고 시운전하고 뭐 하고 뭐 하고 계속 해야 되니까 절차가 좀 세상 복잡하죠.
<laughs>
아, 차가 딱 5cm 더 뒤로 가야 되네.
네, 3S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를 유튜버의 길로 끌어들이신 분, <laughs> 장모님.
아, 멋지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 차도 언제 구해주세요.
연락만 주세요.
아, 오늘 윈치 달러 오셨다 해서 예, 구경 한번 왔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눈부셔.
이제 윈치랑 다 설치는 다 완료됐고, 이제 범퍼 앞에 딸 거 이제 그거 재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 자리가 맞는데? 얘 여기를 따야 되네.
아, 그래요?
네.
저거를 반대로 돌리면 반대로 돌리면 너무 바깥으로 나가나?
더 밖으로 나와요. 이게 제가 이게 변경된 것 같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따야죠 뭐.
뭔가 이상하다.
따야죠 뭐.
이게 빠지는 건가?
예, 빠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빠지는 거면 좋을 텐데 여기는 따야 되는 자리네.
따죠 뭐.
이렇게 가면은 얘는 2층은 따야 되는 자리고.
자, 지금은 후면 견인고리. 이 G4 렉스턴이 후면 견인고리가 범퍼 레일에 달려있대요. 아, 그래서 아작날 것 같아가지고 현장에서.
제가 아시는 분 이미 이렇게 아작내신 분 한 분 계세요. 아시는 분 차죠, 이 차.
예, 맞아요.
<laughs> 그분이 아작냈더라고 벌써.
예. 예, 그래서 이거 조언 듣고 바로 그냥 달아버렸어요. 어우.
그리고 여기로 당길 수 있는 중량이 좀 별로 안 좋아요.
아.
그래서 원칙은 프레임 차들은 프레임에
네. 네.
힘을 가장 많이 쓰는 거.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아, 꼼꼼하게 잘 안 보인다. 네. 이렇게 프레임에다가 직접.
자, 이제 누워서 잘 시간. 아, 오늘 힘들었어. <laughs> 누워 좀 자야 돼.
거기가 범퍼만 한 7번 들었죠?
예.
전면부만? <laughs> 아, 이거 말 안 하려고 했었는데, 아.
아, 말해도 상관없죠. 여기 우리 사모님이 방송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쵸?
윈치 다는데 3자로 시작해요. 뭐 1자 아니에요. 3자로 시작해. <laughs> 나 혼자는 내가 안 죽지.
<laughs>
<laughs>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아, 확실히 이쁘네. 빨간색. 검정색에 빨간색이니까. 자, 이제 이걸 달면은 확실히 당길 때 힘은 더 많이 받겠죠. 안전하게. 하하.
네.
클러치 레버 쓰는 방법은 당겨서 살짝만 꺾으시고 빼면 돼요.
네. 네. 예.
쭉쭉쭉 나오죠. 그때 얘 같이 빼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네. 아, 예.
그리고
이거 용도가 뭐예요, 얘는? 요거 있는 거?
자, 이게 윈치 와이어가 제일 많이 터지는 부분이 앞부분이에요.
네.
힘도 많이 받지만 끌리기도 하거든요.
네. 네.
끌릴 때 얘가 다치기 전에 얘가 먼저 다치라고.
한마디로 보호 커버네요?
보호 카바예요.
예.
그리고 우리가 윈치를 당기다 보면 snatch block을 걸 때도 있지만 snatch block을 못 거는 바위 같은 게 있을 때가 있어요.
네. 네.
뭐 전신주라든지.
예.
그럴 때 소리 좋아.
오, 잘 나온다.
자, 얘가 바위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예.
그리고 얘를 당긴다고 생각을 해보고 가정은 snatch block이 없어요.
예. 아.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데다 거는 거죠.
아.
그러면은 와이어가 안 다치겠죠.
예. 예. 아. 하면 미끄러지는 거네요, 저게.
요렇게도 쓰고, 예, 요렇게도 쓰고, 요 앞에 보호도 하고, 이제 그렇게 쓰는 거고, 이제 윈치를 쓰실 때는 얘가 아까도 보셨지만 소모 전류가 한 60A 나오잖아요.
예. 네. 네. 네.
이게 무부하 기동이 60A예요.
네.
근데 부하가 걸리면 실질적으로 더 많이 먹잖아요.
네.
근데 우리 배터리 100A밖에 안 되잖아요.
아.
그러면 얘 잠깐 쓰면 배터리 방전돼요.
아.
전기가 전류값이 딸리게 되면은 전선이 타들어가요.
예.
왜? 모터는 난 60A로 죽어도 써야 돼. 근데 배터리는 처음에 60A를 계속 내보내다가 어느 순간 이제 40A, 30A가 되면은 모터가 전류값을 더 땡겨버려요.
네. 예. 네.
그러면서 이제 배선이 열에서 싹 타들어가요.
아, 열이 받아가지고.
예, 그래서 무조건 윈치를 쓸 때 시동 거시고, 제일 좋은 방법은 한 분이 안에 타셔서 윈치를 걸어놓고 기어는 중립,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서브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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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왼발 브레이크 밟고 오른발로 RPM 한 1500에서 2000 정도, 그 정도만 올라가도 이제 발전기에서 회전부하가 생기면서 전압이 발전기가 100A라고 해서 100A를 공회전 중에 만드는 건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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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RPM 2000 정도 띄워줘야지 어느 정도 뭐 70A, 80A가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발전기에서 나오고 배터리에서 조금 있고 하면은 윈치 이제 전기가 <laughs> 부하율이 훨씬 덜 걸리고 원활하게 쓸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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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2000rpm 뛰어야 되겠네요. 한번 쓸 때.
근데 솔직히 우리 차 무게에 그냥 시동만 걸어놓고 뭐 승용차들 가볍잖아요.
네. 네.
1톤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냥 걸어놓고 안에 타서 브레이크 잡고 <laughs> 당기면은 지가 알아서 끌려와요.
<laughs> 예. 아, 그래요? 아.
예, 근데 같은 자중의 차들, 우리가 렉스턴이 한 2톤이 좀 넘어요.
예. 예.
예.
2.2톤 정도 나가죠. 예.
그런 다음에 앞에 차도 만약에 2톤인데 얘가 부하 걸려버리면은 부하율이 한 3톤 정도 되거든요.
네. 예.
한 많게는 5톤 정도 부하 걸릴 때도 있고, 그럴 때는 이제 브레이크를 걸고 악셀을 밟으면서 땡겨.
예. 예, 그렇죠.
땡길 때 만약에 내 차가 딸려간다.
네. 예.
왜? 내 차는 브레이크 잡고 있어도 어디 배 걸린 게 없으니까 한 2.5톤, 3톤밖에 안 나와요.
예. 예.
근데 앞차는 배가 걸렸으니까 4톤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쵸. 그 이상 나오죠.
예, 그러면 똑같은 윈치를 걸고 6톤의 힘으로 당기면은 내 차가 가벼우니까 딸려가는 거예요.
예. 네.
그럴 때는 이제 고민하지 말고 뒤에 차에 한 대를 더 걸어버리세요.
음. <laughs> 줄줄 비엔나처럼.
예, 줄줄이 비엔나처럼 하나 꼬고 하나 꼬고.
<laughs> 예. 예.
그렇게 해서 뭐 렉스턴 두 대가 만약에 뒤에서 잡고 있다, 한 대가 잡고 있고, 그럼 6톤 힘 다 쓰는 거죠.
네. 예. 아. 그럼 요 윈치가 그러면 당길 수 있는 힘이 최대 얼마예요?
그때는 정확하게 한 6.4톤까지. 그러면은 그 정도까지 쓰시면 프레임이 기울을 수도 있어요.
아. 예. 그쵸.
<laughs> 큰일 나요.
아. 예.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익스트림하게 하니까, 저희 같은 경우만 놀러 다니고 할 때 저희는 아예 프레임에 다 용접을 해버려요.
네. 아. 예.
bolting까지 하면은 bolting으로는 견딜 수 있는 톤수가 좀 한정이 돼 있어요. 차라리 용접이 더 튼튼하니까.
네.
그래서 저희는 뭐 5톤급, 6톤급까지도 땡기기도, 이거 다 쓰기도 해요.
그쵸. 예. 예.
이거 다 쓰다가 모터가 꺾기도 해요.
아. 모터가 나갈 정도면 어마어마하게 당기는 건데.
그래서 제가 뭐 W사도 사보고 다 써봤어요.
예. 예.
모터 탔을 때 일단 싸야 되잖아요.
네. <laughs> 그쵸.
부품이 다음날 와야 되잖아요.
예.
그죠?
예.
그리고 뭐 톤수도 어느 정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A사 거를 자주 쓰죠.
음. 네.
<laughs>
음. 그쵸. 아.
이 윈치는 물론 뭐 오래 쓰면 좋은데 모든 게 대부분 오프로드 용품은 소모품이에요.
네.
소모품이다 보니까 나중에
네.
차후에 이제 후속 지원.
네.
그렇잖아요. 우리도 그래서 외산 좋은 거 다 알잖아요.
네, 그죠.
그죠? 외산 차도 되게 좋은 거 알아요. 근데 부품이 없어.
아.
아, 뭐만 시키면 기다리래. 그런 말.
한참 걸리고.
네, 전화하면 다음날 와야 되거든요.
예, 그죠.
<laughs> 예.
아, 오케이. 일단 사용할 때는 일단은 RPM을 2000 RPM 정도를 띄우고 기어 중립, 그 다음에 예, 브레이크 밟고 당긴다.
그래서 이제 그렇죠. 예. 브레이크. 그리고 이제 내 차가 빠졌을 때 있잖아요.
네.
내 차가 빠졌을 때는 그때는 이제 악셀링을 하시면 안 되고 상황에 따라서 중립에 놓진 않아요.
네. 네.
잘. 내 차가 빠지면 D drive에 놓고 앞으로 당겨야 되잖아요.
네. 예. 네.
악셀을 밟으시면 안 돼요. 악셀을 밟으면은 내가 윈치를 당기고 있는 동안에 타이어가 돌아가면서 땅을 파버려요.
음. 네. 음.
그때는 그냥 뒤에만 놓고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차가 나오게끔.
네. 네. 살짝만 밟아줘야겠네. 바퀴 구를 정도만.
밟으면 안 돼요. 네, 밟으면 안 돼요. 뒤에 놓으면 지가 알아서 굴러.
아, 그죠. 뒤에 놓으면은.
네, 뒤에 놓으면 지가 알아서 굴러니까 최소 회전으로만 해서 나와야 돼요.
예. 예.
그때는 이제 힘이 많이 나오겠죠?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윈치를 쓰시고 나면은 막 이렇게 많이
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마지막에.
뺐잖아요.
예.
그죠? 많이 빼면 지금은 새 거니까 라인이 척척척척척 다 감겨 있죠.
예, 순서대로.
네, 그죠?
예.
내가 감을 때도 이쪽은 bolting이 있으니까 최대한 조금 가고,
예.
이렇게 가줘야 돼요. 라인을 잡아줘야 돼요. 한 번씩.
아, 그러니까 이쪽에 이제 라인이 잡아준 게 있으니까 그걸 피해서 이렇게 가라.
예. 예. 그러고 내가 오늘 요만큼 뽑아서 썼다.
네.
그럼 이 이상을 빼야 돼요. 이 이상을 빼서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감아놔야 돼요. 그래야 다음번 쓸 때 와이어가 엉키지 않아요.
네.
그리고 윈치를 막 이렇게 아웃을 누르고 빼다 보면은 역으로 갑자기 나오다 말고 반대로 들어갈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반대 스위치 눌러서 힘으로 잡아 빼버리세요. 그러면 꼬인 게 풀려요. 그래도 안 된다.
아,
그러면 다른 차에 매달아 놓고, 야 천천히 출발해.
네. 네. <laughs>
그때 요 클러치를 풀어 놓으시고 나는 브레이크 잡고 있고, 그러면 엉킨 게 풀리기도 해요.
아, 예. 천천히 움직이니까.
예. 요거는 지금 제가 말로 설명을 드려도 뒤돌아서면 잊어먹어요.
네.
한번 이제 당해보면은, 아 그때 이거 했던 말이 기억이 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당황하지 말고 전화해서, 아 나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그 상황이 왔는데 기억이 안 난다고 <laughs> 얘기하면 친절하게 설명해드려요.
네. 네. <laughs> 네.
라인이 한 칸 한 칸씩 가죠?
네.
이런 식으로. 요거는 최대한 빼서, 예, 이게 각도를 잘 맞춰서 들어가야 돼.
보호 커버. 간다, 들어간다.
오오,
오, 아무거나 막 당겨버리네. <laughs>
힘이 좋으니까. 그리고 얘는 이쪽에 살포시 걸고
네. 살짝만 힘 받으면 되죠.
살짝만 텐션, 예, 끝.
예. 예. 아, 이 정도만.
예, 이 정도만 해놓으시고, 얘는 이제 뒤로 놓으시고, 남바 가리면 안 되니까.
네. 예.
<laughs> 남바 가리면 불법이니까.
<laughs> 그죠?
그리고 이 전동 윈치는 구변사항도 아니고요.
네.
차체에서 이 쇠가 돌출만 없으면 불법도 아니에요.
네.
검사 받는데도 아무 지장 없으시고요.
예. 예. 예.
그냥 그렇게 잘 쓰시면 돼요.
예.
<laughs>
이 상태로 이 정도 나온 거는 뭐 별 문제 안 되는 거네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보시면은 얘는 승인을 받을 때 위에 우리가 차 이거를 뭐라고 하더라?
네.
길이 아무튼 그냥 쉽게 얘기해서 길이라고 해요. 이 길이가 여기 기준이에요.
네. 아, 번호판.
예, 번호판 우리가 위에서 보면 여기보단 얘가 더 많이 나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실질적인 길이는 이거. 그래서 얘는 합법의 테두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일명 턱주가리.
예, 뚜갈인데 <laughs> 합법의 테두리 안.
<laughs> 예. 아니, 그럼 뭐 어차피 이거 유압도 아니니까는 뭐 따로 뭐 구변 같은 거 안 해도 되잖아요.
예. 예, 구변은 없으시고 나중에 누가 요거를 가지고 차보다 더 많이 튀었다 범퍼보다 그러면은 얘 승인 길이를 보셔라.
네. 네.
서류를 보시고 보시면 요 앞에 보조 범퍼까지 라인이 잡혀 있다.
네. 네.
그리고 얘가 실상 그렇게 해도 얘보다 원칙은 1.5cm가 더 나와도 돼요.
아, 예.
허용차.
아, 허용 공차 뿔마.
아,
예.
예, 근데 뭐 거기까지 따지고 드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그쵸. 그냥 눈으로 봐서 뭐 괜찮다면 넘어가죠, 뭐.
<laughs> 예. 눈으로 봤을 때 직각으로 봤을 때 가장 많이 튀어나온 플라스틱보다 쇠가 안으로 들어와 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상 윈치 사용법이었습니다.
그런가 봐. <laughs>
아, 안 돼.
뒷바퀴. 이거 뭘 눌러야지 끝나? 언니야, 동영상 뭘 눌러야지 끝나? 네모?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따로 모자이크 없이 올려도 상관없죠?
아, 네네네.
네. 아마 수주팔봉 치면은 나올 거예요.